오늘 사람이 보기에는 초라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이 자리는 분명하게 천국 잔치입니다. 하늘의 천국 잔치를 이야기할 때 우리 성도들도 그 내용을 잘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매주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는 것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입니다. 우리가 그런데 잔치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잔치하면 뭐가 있어야 돼요? 먹을 것이 있어야 됩니다. 먹을 것. 잔치를 배설한 사람이 먹을 것 없이 잔치를 배설했다 말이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 교회는 오늘 말은 천국 잔치라고 해놓고 뭐 그렇게 평상시보다도 무엇을 대접하려고 준비해 놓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국 잔치의 복된 맛이다. 오늘 이 천국 잔치가 배설되어 있는데 천국 잔치는 복된 맛을 보아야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천국 잔치에 오늘 참여하신 것은 우리 성도들이 일단 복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렇죠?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지요? 우리가 세상살이를 다 끝나갈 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수억을 가지고 만족할 줄 알았는데, 수십억을 가지고 만족을 할 줄 알았는데, 그런 재벌들도요, 돈 가지고 만족합니까? 아니요. 돈 가지고 절대로 만족 못합니다. 그 돈을 가지고 천국을 간다면 그렇게 벌어야 천국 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닙니다. 천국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돈의 개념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은 오히려 말씀을 합니다. 네가 돈과 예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돈과 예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런데 분명한 한 가지는 천국의 모든 오찬을 준비하고 음식 만찬을 다 준비했는데 우리 예수님이 비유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천국은 임금과 같다 그랬습니다. 자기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준비한 임금님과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천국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이 자리에 참여했는데 주인공이 누구냐는 거죠. 그러면 누구를 위해서 이 잔치를 배설했는가? 오늘 성경에 의하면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서. 임금님의 아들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베푼 잔치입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은 첫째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초청받은 우리는 복된 사람으로 여기에 참여한 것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할렐루야. 주를 위해, 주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혼인잔치는 아무 때나 배설되지 않잖아요. 인간에게 있어서는. 혼인은 딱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혼인은 한 번밖에 없어요. 물론 뭐 재혼하고 세 번째 결혼하니까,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입니까? 왜 한 번만 했습니까? <laughs> 두 번 결혼하면 두 번 있고 세 번 결혼하면 세 번 있지. 그렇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본적으로는 주님은 한 번만 해라 그랬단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잘못해서 두 번, 세 번 하는 것이지 주님이 두 번, 세 번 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있겠다고 제가 설교하겠다는 거죠, 이 시간에는. 그런데 또 한 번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또 그것도 무슨 소리요? 그래요. 그게 또 무슨 소리요? 오늘 이 결혼식은 우리가 두 번째 이루어야 될 결혼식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결혼식은 누구와 결혼하는 것인가? 예수님과 결혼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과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예수님과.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내가 남자로 태어났다, 여자로 태어났다, 어떤 사람은 남자가 더 소중하다, 어떤 사람은 여자가 더 소중하다 그래요. 예, 다 소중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 소중하다고 그랬지 아들이 소중하다, 딸이 소중하다 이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나는 아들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한 번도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해 보지 않았습니다. 내 아내도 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속적으로 딸이 쭈르륵 셋이 나오더라고요. 예. 근데 나는 막내를 태어나서 첫째 딸, 두 번째 딸보다는 더 기쁘더라고요. 왜? 딸 자식 키우는 맛을 그때 조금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조그마한 게 자라가지고 벌써 이제 30이 넘더니 결혼할 나이가 다 돼버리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만 그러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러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결혼관계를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교회와 예수님과의 관계로 결혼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가 주님을 잘 섬기듯 사랑하는 아내들이여 남편을 잘 섬길지니라. 사랑하는 남편들이여 아내 사랑하기를 네 몸처럼 사랑할지니라. 그리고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결혼관계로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죠. 또 예수님을 신랑으로, 우리는 신부로 묘사를 하는데, 내가 남자로 태어났건 여자로 태어났건 예수님과 만날 때는 장로님 뭐가 돼요? 신랑이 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때는 신부지요. 우리가 신부지요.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남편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을 이렇게 보시면 신랑이 오셨어요. 신부를 맞이하려고 오셨어요. 한밤중이에요. 그런데 10명의 처녀가 주님을 맞이하려고 잠을 콜콜 자는데 주님이 오신 거예요. 한밤중에. 그랬더니까 등만 준비를 하고 있던 다섯 미련한 처녀들은 타다닥 일어나더니 불을 켜려고 하니까 뭐가 없어요? 기름이 없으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주유소로 사러 갔단 말이죠. 사러 가기 전에 옆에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그것 좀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나도 모자라, 안 돼. 나 쓰기도 모자라. 주질 않았죠. 여러분, 이 장면 속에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다닥 성냥불을 붙여서, 그때는 라이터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는 성냥불을 타다닥 붙여서 불을 쫙 켜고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즐거워하고 있을 때 기름을 사러 갔던 미련한 처녀들이 밖에서 주님, 주님 문 좀 열어주세요 아무리 두들겨 봐도 여러분 그 결혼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은 1대1 관계에 결혼식을 하라고 그래놓고 예수님은 몇 대 몇으로 결혼을 했나요? 5대1로 했잖아요. 신랑은 한 사람, 신부는 다섯 사람. 여기에 오늘 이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다 신부로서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예수 믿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신부더라. 아멘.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어떻게 우리가 자녀가 될 것인가? 우리 최규익 집사님, 오늘 사랑하는 두 형제들 이렇게 데리고 오셨는데 예수님을 믿는 분들입니까?
지금은 쉬고 계시는 분들이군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를 좀 쉽게 해야 되는데 이 초청잔치 설교는 좀 쉬워야 돼요. 쉬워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들으셔야 되지만 우리 두 형제 자매님께서 오늘 특별히 좀 들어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 믿습니까? 고개를 끄덕이고 한 분은 지금 무반응입니다. 그러나 마음으로라도 답을 좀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목사가 주고받을 때 그냥 반응이 나오거든요. 예, 반응이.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이게 잘 안 믿어질 겁니다. 믿기 전에는. 그런데 그것이 믿어지려고 하면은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누가 믿게 해야 가능하는가? 성령님이 믿게 해야 가능합니다. 성령께서 그것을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인인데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구나. 네. 그럼 왜 죄인이라고 그러는가? 어떤 사람은 아, 나 죄 짓는 거 없는데 왜 죄인이라고 그럽니까? 그러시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니 호주머니에서 돈 한 번도 안 훔쳤습니까? 아버지 호주머니에서 돈 한 번도 안 훔쳤습니까? 그것 아는 사람 이 세상에 거의 없더라고요. 깜빡 잊어버리고 산 거죠. 다 훔쳤습니다. 속였습니다. 학교 갖다 내라고 하는 것 과자 사 먹어버렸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다 죄 속에 들어갑니다. 부모 거역한 죄 속에 다 들어갑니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를 지실 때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죄도 사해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해집니다. 예수님은 나를 의롭다기 위해서 3일 만에 죽었다가 무덤 속에서 무덤을 열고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씻어집니다. 의인이 됩니다. 너무 간단하게 들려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새로운 뉴스입니다. 우리 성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복음밖에 이 세상에는 새로운 뉴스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 주 열흘 딱 지나면 야, 목사님 99% 사람들이 안 믿는 것을 목사님만 1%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해온 거예요. 미국 대선을. 예. 여러분 안 믿었잖아요. 제가 이제 확신해요. 점점 더 확신해요. 예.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에는 good news가 없어요. 내가 국민일보를 봐요. 예. 내가 SBS 방송 설교를 해봤어요. 죄송하지만 기독교 방송국, 기독교에서 나온 신문들이 진리인 줄 압니까? 가짜 투성입니다. 가짜 투성입니다. 일반 신문하고 똑같습니다. 거짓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일보 나에게 당신 말이 명예훼손했어 그러면 나한테 고소해도 좋아요. 열흘 있으면 그 이제까지 거짓말한 것이 밝혀질 것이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굿뉴스가 없어요. 날마다 새로운 신문이 여러분에게 뉴스를 갖다가 새롭게 막 보도한단 말이죠. 가짜 투성입니다. 진실은 다 덮어버리고 가짜. 그러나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 진리 누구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그 예수님이 어떻게 혼인잔치에서 진리인 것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요한계시록 19장을 한번 펼쳐보십시오. 요한복음 19장을 보시면 예수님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19장을 다 같이 펼쳐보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이 누군가? 충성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누구신가? 진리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은 충성과 진리인데 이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계시록 19장을 보시면 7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습니다. 이분이 누군가? 충성스러운 예수님이시요 아멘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진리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사도 요한이 혼인잔치를 베푸는, 천국의 혼인잔치를 베푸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하늘에 크고 많은 무리의 함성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왜냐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들은 진실하고 참되고 의롭기 때문입니다. 예, 진실하고 참되고 의롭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재판은요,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진리의 재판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재판은 정의롭고 공의롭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지 말라고 하지만 아닙니다. 미국은 지금 진리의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진실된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것이 뚜껑이 열려요. 네, 그 뚜껑이 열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내년 2021년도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그것을 제가 연말에 설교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그때서야, 지금은 아멘 안 했지만 그때서야 아멘 할 겁니다. 어떻게 99%가 안 믿는 것을 목사 혼자서 자기 자신 혼자서 믿는다고 하는 것이 그때 밝혀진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진실입니다. 저는 이것을 믿고 외친 겁니다. 세상 보고 외친 게 아니에요. 네. 이 세상은 가짜로 덮여 있어요. 가짜로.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진실되고 true 그랬다. 이게 진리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는 의롭다. 저스트. 그분만이 저스트. 그분만이 공의의 하나님, 그분만이 정의의 하나님. 세상은 불의로 가득 차 있어요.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거짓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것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신문방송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세상은 큰 음녀로 지금 뒤덮여 있습니다. 세상은 큰 음녀로 뒤덮여 있어요. 이게 뭔가 바벨론이에요. 이것이 세상 나라입니다. 지금 세상에는 바벨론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이럴 때 우리 주님이 혼인잔치를 연다고 계시록 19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19장 1, 2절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되도다. 이것이 계시록 19장 9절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잘 오셨습니다. 복된 성도들입니다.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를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성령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예언의 영을 주었습니다. 저만이 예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예언합니다. 성령을 받으시면 예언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예언이 되었건, 말씀을 받고 예언을 하건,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받고 예언하건, 예언한 사람들이 이것이 예언입니다 그러면요, 그때는 question mark를 붙이는 것까지는 좋지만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왜? 내가 받지 않았으니까. 뚜껑이 열리기 전까지는 그걸 반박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은 비유 설교만 그냥 하는 거예요. 직설 설교를 지금 약간 제가 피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주보에 실려 놓은 요약된 말씀을 한번 이 시간 짧게 음미하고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천국의 혼인잔치를 배설을 했는데 오늘 이 성경의 본문에 보면 많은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는 장가 가서 그 혼인잔치에 못 가겠다는 거예요. 나는 소를 샀으니까 소를 시험해서 쟁기를 갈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훈련시켜야 되겠다. 못 가겠다는 거예요. 나는 사업이 바빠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돈 벌어야 되니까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다 하는 말이 한번 따라합시다. 나 바빠요? 나 바빠요? 나 바빠요? 나 백배교회 나갈 시간 없어요? 아니 어떻게 나가요? 내가 이 코로나 시대에 예. 격상됐는데 지금 나 못 가요? 나 못 가요? 사람들이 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오라고 하는 그 왕의 종을 쳐 죽였어요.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쳐 죽여버리고 말았단 말입니다. 임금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더 많은 군대를 이번에는 쫙 내보낸 거예요. 군대를 내보냈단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을 내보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도 좋다, 선한 자도 좋다, 가리지 말아라. 길거리에 시장통에 가서 아무나 데리고 와라. 그리고 시장 밖에 있는 울타리 밖에 저기서 잠자고 있는 사람들도 데리고 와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요, 예수님 당시에 울타리 성 밖에는 누가 잠을 자는가? 이방인들이 잠을 자는 거예요. 나그네들이. 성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 이 사람들은. 유태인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소외된 사람이에요. 성 밖에 저기 내쫓아버린 사람들. 그 사람들도까지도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이 초청의 대상이 누굽니까? 모든 사람이. 유태인이 됐건 이방인이 됐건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 오늘 읽었던 그 말씀 앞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초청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단에서 제일 높은 자리가 어디입니까? 가장 중앙석이거든요. 예, 가장 중앙석이에요. 그럼 양쪽이 낮은 자리예요. 그러면은요, 나 같은 목사는 유명한 목사가 아니니까 항상 어디 가면 어디에 앉아야 되겠어요? 여러분, 목사님들 세계 속에서는 유명하려면 뭐가 많아야 돼요? 성도 수가 많아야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성도 수가만 해야 돼. 그런 목사님들만 이제 중앙에 가. 나 같은 목사님은 저 끝에 앉아. 저 끝에. 그러니까 나는 어디 가면요, 아예 내가 구석지 저쪽으로 가. 이쪽으로 온 적 잘 없어요. 아예 그쪽으로 가. 저게 내 자리니까. 예. 그쪽 구석지 제일 가짜리 가는 거예요. 가짜리. 그러면 어쩌다가 목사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한두 자리 이렇게 올려주면, 주인 목사님이 올려주면 그냥 그때 내가 옮겨. 그게 성경적이니까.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는가? 높고자 하는 자는 낮아지고 낮고자 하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그래요. 그 다음에 나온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네가 초청을 할 때 초청의 대상을 네 가족들 데리고 오지 말아라. 네 친구 데리고 오지 말아라. 주님이 초청할 때, 예, 이제 이거 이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천국잔치하고 조금 다른 말씀이에요. 잔치자리에 음식 대접을 하는데 그 말이에요. 또 네 동료 데리고 오지 말아라. 부한 사람 데리고 오지 말아라. 오히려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눈을 뜰 수 없는 사람, 도저히 네가 대접해서 너에게 도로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대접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주님이 이 땅에 천국잔치, 우리가 두 번째 예수님을 만날 천국잔치를 할 때에 그때 너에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대개 주고받을 때 어떤 사람들끼리 주고받아요? 내가 한 끼 사고 저 친구가 한 끼 사고, 그런 관계로서 주고받지, 정말 소외되고 한 끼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찾아가서 대접한 적이 얼마나 있냐고요. 그 말씀 다음에 오늘 말씀이 나온 거예요. 예, 오늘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초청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길거리에, 사거리에, 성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천국잔치를 왔는데, 이 천국잔치에 떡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떡. 그럼 이 떡이 무슨 떡이겠느냐는 거예요. 검이 준비되어 있어. 칼이 준비되어 있어. 이 칼이 무슨 칼이겠냐는 거죠. 말씀의 떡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검입니다. 말씀의 검입니다. 나는 오늘 사랑하는 우리 최교육 집사님이 모시고 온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 교회가 맛있는 것을 준비해 놓지 못했지만, 오늘 이 떡, 말씀의 떡, 말씀의 칼을 받고 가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전환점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사는 것, 이것이 인생의 가장 행복입니다. 인생의 가장 행복입니다. 그래서 떡을 우리가 맛볼 때 세상의 떡도 맛있다 맛없다 그러잖아요.
천국 잔치에 참여를 했는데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은 거예요. 눈에 딱 띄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의복을, 하얀 옷을 입었다고 가정합시다. 의의 옷을 입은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만 검정 옷을 딱 입고 온 거예요. 눈에 띄어요, 안 띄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검정 옷을 입은 사람을 끄집어내가지고 저 밖에다가 내쫓으라 그런단 말이에요. 이 말씀은 도대체 또 뭔 말씀이냐는 거예요. 이 천국 잔치에 왔는데 모든 사람이 오라 그래서 다 왔는데 한 사람이 옷을 잘못 입고 왔단 말이에요. 옷을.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예수님의 옷을 안 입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만 예수님의 옳은 행실에 의의 옷을 입지 않으면 아무리 그 잔치에 참여했다고 해서 천국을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혼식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결혼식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계시록 19장까지 말씀을 예화를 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주님과 천국 잔치에 들어가서 골인하는 거예요. 그게 계시록 20장과 21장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주님과 함께 그 나라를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 놀라운 천국의 맛, 천국 복음의 맛, 새로운 좋은 뉴스, 이 소식을 오늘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나라가 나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롭게 나오셔서 등록도 하시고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신 우리 형제 자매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을 꼭 붙잡고 천국에 이를 때까지 천국 복에, 천국의 그 맛에, 복된 맛에, 그 전체의 맛에 잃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 붙잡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